네, 내일과 모레 이틀 동안 부산시장 보궐선거 후보 등록이 진행이 됩니다. 이제 투표일이 가까워질수록 폭로와 비방이 계속 이어지면서 이제 과열 양상까지 보이고 있는데, 이럴수록 정도를 좀 찾고 본질에 집중을 해야겠죠. 그래서 저희 KBS 부산은 후보자들의 공약 검증에 나섭니다. 취재기자와 함께 자세한 얘기 이어가겠습니다. 김계애 기자 어서 오십시오. 네. 자, 여야 대표 주자가 확정이 되고 이제 선거일이 다가올수록 부동산 투기 의혹 등을 포함해서 폭로 비방 이게 지금 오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그러다 보니까 후보자들의 공약 상대적으로 좀 가려지는 그런 느낌입니다.
네, 지난달만 해도 여야 후보 경선 전에는 후보자들의 이름을 알리기 위해서 하루가 멀다 하고 공약 발표 기자회견이 이어졌었는데요.
네. 네.
정작 최종 후보자가 정해지고 난 뒤에는 각종 의혹이 쏟아지고 또 해명과 반박 기자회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자극적인 이슈를 쫓아가기보다는 기본으로 돌아가서 후보자들의 공약을 하나씩 하나씩 또 짚어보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부산 시민들이 궁금해할 만한 또 그리고 부산의 미래를 위해서 꼭 필요한 공약들만 저희가 좀 분석을 해본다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 각 후보자들의 공약을 비교해 보니까 어느 정도 이렇게 비슷한 내용으로 묶이는 부분도 있고 또 다른 후보에게는 없이 독자적으로 내세우는 공약도 있었는데요.
네.
그래서 각 공약을 핵심 주제어, 이른바 키워드로 분류했습니다. 오늘 첫 보도는 조금 전 보신 대로 가덕 신공항입니다.
예.
다시 한번 요약하자면 김영춘 후보는 2030 엑스포 공식 유치 전에 첫 삽을 떠서 2029년에 완공하겠다. 박형준 후보는 가덕 신공항과 도심을 연결하는 초고속 교통망을 건설하겠다 공약했습니다. 배준현 후보도 신항만 연계와 교통망 구축 등으로 가덕 신공항을 유용하게 이용할 방안으로 고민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이에 비해 노정연 후보는 가덕도 신공항은 선거용 선심성 졸속 법안이라며 반대 입장을 밝혔고, 정규재 후보도 가덕도 신공항 안전 문제를 지적하면서 반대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네, 가덕 신공항이라는 키워드에 대해서 뭐 민주당, 국민의힘뿐만 아니라 모든 후보들의 공약을 이제 소개를 하는 거고, 그리고 또 뭐 다른 키워드 어떤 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예. 지난 8, 9일에 KBS가 한국리서치에 의뢰해서 실시한 보궐선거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 이번 선거 중심 사안에 대해 부산 시민들은 지역경제 활성화 대책을 가장 중요한 사안으로 꼽았는데요.
네.
그 다음으로 주거와 부동산 대책, 코로나19 등 방역 대응으로 나타났습니다.
예.
유권자들의 관심사에 맞게 후보자들의 공약을 키워드로 제시하면요. 청년 일자리, 재난지원금, 집값 등으로 나눠서 비교 분석할 예정입니다.
네.
부산이 마주하고 있는 현안도 빠질 수 없는데요. 미군 세균 실험실이나 원전 관련 또 해안가 난개발 등에 대한 후보별 입장도 정리해 보도할 예정입니다.
아울러 과연 부산시장이 약속할 만한 공약인지 또 해낼 수 있는 공약인지 검증 내용도 포함됩니다. 키워드로 한눈에 보는 부산시장 후보자들의 공약, 연속보도 공약 검증 K는 앞으로 3주에 걸쳐서 뉴스를 통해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네, 정책 선거를 위해서 또 유권자들이 올바른 한 표를 잘 행사할 수 있도록 중요한 검증 작업이 될 것 같습니다. 김계애 기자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